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퀴즈 생활입니다. 최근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이성에게 정 떨어지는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설문을 진행했는데요. 놀랍게도 응답자 70%가 이것 때문에 상대에 대한 호감도가 훅 떨어진다는 응답을 하였습니다. 이것은 반복적인 맞춤법 실수였습니다. 특히 여성의 경우 상대가 무지하고 성의가 없어 보인다는 이유로 더 민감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남자라면 꼭 알아야 하는 필수 맞춤법 베스트 10. 자, 시작합니다.
맞춤법이 올바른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
쉬우면서도 많이 헷갈리셨죠? 모든 문제를 맞히신 분이라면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됩니다. 6문제 이상 맞히셨다면 평상시 독서량을 좀 늘려보는 걸 추천드려요. 5문제 이하시라면 오늘도 드려야겠네요. 장난입니다. 호감과 비호감은 한 끗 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좋아하는 이성이나 연인이 있다면 평상시 헷갈리는 맞춤법들을 눈여겨보시고 메신저 대화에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맞춤법만 잘 지켜도 섹시한 여러분이 될 거예요. 반복해서 돌려보시고 익혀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Thank you.